칠백구 아침 빛나는 오늘을 위하여. 어둠은 물러가고 빛은 다시 돌아온다. 이 세상의 끝에서 또 다른 시작을 알리는 종이 울린다. 어제의 그림자를 딛고 오늘은 새벽의 푸른 이마 위의 햇살로, 숨결로, 존재로 떠오른다. 나는 깨어있다. 내 안의 나침반은 흔들림 없이 동쪽을 가리킨다. 그것은 누구의 것도 아닌 내가 살아온 시간들이 결정한 방향이다. 어디서 왔는가 묻지 마라. 나는 매 순간 새롭게 걷는 자. 파도를 헤치고 안개를 지우며 순풍의 돛을 다니다. 두려움은 여전히 나와 함께 걷는다. 그러나 오늘 나는 그것과 싸우지 않는다. 그저 손을 맞잡고 그것 또한 나의 일부임을 인정한다. 구름은 흐르고 바람은 분다. 한치 앞을 몰라도 좋다. 지금 이 발걸음에 실린 뜨거운 의지 하나면 세상은 다시 밝아진다. 나는 지금 여기에 있다. 모든 과거가 나를 데려온 자리, 모든 미래가 시작되는 자리. 이 작은 지금이 나의 우주다. 길은 보이지 않지만 나는 간다. 등 뒤에서 밀어주는 어떤 기운, 그리고 가슴 속 깊은 곳에서 솟는 환희가 한 걸음, 또 한 걸음을 만들어낸다. 세상의 소리보다 먼저 마음속 고요가 나를 흔든다. 그 침묵의 중심에서 나는 알 수 있다. 오늘이 얼마나 귀한 선물인지. 나는 묻는다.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대답한다. 모든 것이 가능하다. 왜냐하면 나는 살아있으니까. 새벽의 빛은 모든 것을 감쌀 준비가 되었다. 그 안에 나의 작은 불꽃도 섞인다. 나는 이 하루를 사랑으로 태운다. 작고 따뜻하게, 그러나 끝까지. 한 줄기 바람이 지나간다. 마치 누군가가 괜찮아, 넌 잘하고 있어 속삭이는 듯하다. 나는 오늘을 노래한다. 공에서 태어난 이 하루를 나의 의지로 채색하고 마지막에는 환희로 마무리하리라. 그러니 외쳐라, 넌 할 수 있어.